What up? 와이드미러입니다. 불스원 와이드미러고 뭐 이렇게 생긴 놈이에요. 이렇게 열선 꽂는 데도 있고요. 뭐 리피터라고 하죠. 깜빡이도 표시가 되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얘의 장단점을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지금 박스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는 제가 장착을 했다가 다시 탈거를 했다는 얘기겠죠. 기존에 이 불스원 와이드미러 말고 카미리 와이드미러 저렴한 거를 사, 사용을 했었습니다. 근데 일단 이 불스원 와이드미러는 좋아요. 좋기는 진짜 좋습니다. 멀리 잘 보이고 뭐 그래요. 뭐 장점이야 여기저기 찾아보면 많이 나오니까 멀리 잘 보인다. 불스원이 써 있어서 좀 간지가 난다 뭐 그 정도. 근데 저는 장점보다는 좀 단점을 많이 느꼈습니다. 이전에 카미리 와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그냥 싸구려였어요. 근데 싸구려라 오히려 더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, 카미리 와이드미러도 그냥 멀리 잘 보였는데 일단 얘는 눈부심 방지 기능이라고 해가지고 사이드미러에 차가 불빛이 막 반짝반짝 비치면 조금 어둡게 보여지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이게 장점이기도 하고 단점이기도 한데 저한테는 단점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밤에 혹은 비가 진짜 많이 내리는 어두컴컴한 밤에는 사이드미러가 좀 잘 많이 안 보여요. 그 기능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정말 와이드하게 보이다 보니까 밤에는 물체가 사실 가까워야 식별이 더 잘 되잖아요. 근데 좀 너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그래서 잘 안 보이는 건지 아무튼 뭐 이래저래 더 어두워 보이는 느낌이었습니다. 일반 미러보다. 그리고 두 번째, 운전석 쪽 와이드 미러는 굉장히 좋은데 조수석 쪽이 사실은 팔 세대 말리부, 팔 세대 말리부의 조수석 와이드 미러랑 큰 차이가 없어요. 물론 조금 더 와이드하게 보이긴 합니다. 근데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 불스원 와이드미러의 단점은 크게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조수석 와이드미러는 뭐 차종마다 다르겠지만 팔 세대 말리부 같은 경우는 크게 차이가 없고, 눈부심 방지 기능 때문인지 아니면 너무 와이드해 보여서 그런 건지 밤에 사이드미러가 좀 더 어두운 느낌이 든다. 요 두 가지, 요 두 가지 이유로 저는 말리부에서 요 사이드미러를 탈거를 했고요. 다시 순정으로 돌아갔습니다. 순정도 그냥 충분히 잘 보여요. 그리고 잡아 뜯다가 힘을 잘못 줘가지고 깨졌어요.